오늘 스포츠사이언스 러닝크루 프로그램 클래스는요, 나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적인 분석과 영양학적 강의를 통해서 나만의 전략을 세우고 퍼포먼스를 향상에 도움을 드리는 수업입니다.
러너들한테 영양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하나는 이제 에너지를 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, 하나는 수화, 그러니까 수분이 충분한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, 러닝 이후에 몸이 잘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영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달리는 것만 훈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먹고 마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습관화한다면 훨씬 지금보다 좋은 상태를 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오늘 이 라이브스웨트의 스포츠사이언스 지원 프로그램은 크게 세 가지의 검사를 진행합니다. 우리 BWA라고 하는 이 전문 분석 기기를 이용해서 신체의 수분량을 체크할 예정이고요. 우리 관절들의 움직임 패턴을 볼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, 이 러닝 자세와 이 발바닥의 족저 앞, 발바닥의 지면 반력을 체크해서 올바른 러닝 패턴을 볼 예정입니다.
제가 평소에 왼쪽 다리가 많이 아팠었는데 보행 분석기를 통해서 왼쪽이 왜 아픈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
이번에 인바디 하면서 screening 하면서 제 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보통 러닝 중간에나 러닝 전에는 수분 섭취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,
오늘 배운 수업 중에서 20분마다 200ml씩 물을 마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교수님께서 영양 수업을 해주시면서 말씀해주신 팁이니까 다른 러너분들도 꿀팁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평가를 해보니까 많은 러너분들이 신체 좌우 밸런스 또는 러닝 자세 패턴이 무너진 경우들이 많았어요. 저희 스포츠 사이언스에서는 이 러너분들에게 보다 더 올바른 솔루션을 제공하고 앞으로 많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